안녕하세요. 드림지게차입니다. 지금 잠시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샌드위치 판넬 하차하러 왔습니다. 오늘 총 네 대가 오는데 현재 이게 세 대째거든요. 요거 이번에 이제 긴 판넬이죠. 대충 길이가 요거 이제 화물차 길이가 약 칠 점 사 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칠 점 사 미터 정도 된다고 치면은 저 판넬은 거의 팔 미터 정도 되겠네요. 긴 판넬이 팔 미터 정도 될 겁니다. 자, 이곳 현장 굉장히 좋죠? 주차장 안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지나다니는 차량이나 지나다니는 행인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바닥은 아주 단단한 콘크리트 포장, 그리고 수평이 아주 잘 잡혀 있습니다. 제가 해야 할 일은 센터, 즉 중심점만 잡고 들어가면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넓은 곳에서는 중심을 멀리서부터 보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예전에 그 건재상에서 지게차 정말 초보이신 분이 작업하는 걸 봤는데 가까운 데서 앞에서 지게차로 회전하면서 중심점을 잡으려고 하더라고요. 그러나 충분히 넓은 공간이 있을 때는 멀리서부터 들어가면 됩니다. 요거 중심점 잡기 굉장히 쉽죠? 이런 판넬 같은 경우 가운데 중심에 밴딩이 쳐져 있습니다. 그거 보고 들어가시면 되죠. 자, 이곳에선 뭐 조심할 게 하나도 없을 것 같지만 사실은 있습니다. 지금 왼쪽 끝에 보시면 전봇대 같은 게 서 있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파란 비닐 포장된 곳에 어떤 장애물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잘 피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나 상대적으로 굉장히 난이도가 쉬운 작업이에요. 이게 비록 길고 긴 판넬이긴 하지만 스티로폴 판넬은 굉장히 가볍습니다. 사실 저거 한 번에 네, 네 개 다 떠도 될 정도 무게예요. 무게는 가벼운데 그러나 이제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하나씩만 하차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별로 차이 없어요. 네 개 들고 부들부들 되느니 하나씩 가볍게 하차를 해서 원하는 곳에 내려놓으면 됩니다. 요거 내려놓을 때 지금 오른쪽 화면을 보시면은 경계석이 약간 튀어나와 있죠.
자, 그게 이제 이거 합 내려놨을 때 저 판넬의 바닥에 닿을 수도 있어요. 물론 밑에 받침이 있긴 하지만 그거보다 경계석이 더 올라오게 되면은 잘못하면 그게 닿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럴 경우는 스티로폴을 하나 더 받쳐주면 됩니다. 자, 상대적으로 조금 긴 판넬입니다. 역시 중심점에 밴딩이 들어가 있죠. 저 만약에 밴딩이 없다고 하더라도 또 방법은 다 있죠. 중심 잡는 거 굉장히 쉽습니다. 그리고 판넬은 폭이 일 미터예요. 제 지게차에 일 미터 표시를 해놨죠. 약 오 센티미터 정도 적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딱 맞게 들어가면 더 좋지만 만약 지게발이 조금이라도 튀어나오면은 뒤에 있는 판넬을 건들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한 오 센티미터 또는 삼 센티미터 정도 적게 들어가는 게 좋겠죠. 회전할 때는 역시 부드럽게 회전해 주세요. 이게 지금 현재 실제 속도입니다. 지게차는 절대로 긴 판넬을 들고 빨리 회전하지 않죠. 천천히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가서 내려놓으면 되죠. 아까보다 길죠? 아까보다 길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왼쪽에 저기 인도 부분으로는 침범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해줍니다. 자, 아까 뭐라 그랬죠? 오른쪽에 경계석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내려놓았을 때 경계석 위에 이 판넬이 닿을 수도 있어요. 이제 조금 이따 보시면은 하나 더 보여줄 겁니다. 자, 이렇게 내려놨을 때 오른쪽에 보면은 판넬에 닿게 돼 있죠. 자, 여기 계속 눌리면 안 되니까 완전히 내려놓기 전에 들어서 하나 더 보여줍니다. 이렇게 두 개를 고임으로 해서 방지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곳에 이제 또 너무 무겁게 올려놓으면 안 돼요. 너무 무겁게 올려놓으면은 약간 지금 가운데 고임 부분이 약간 그 유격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요 판넬을 하나를 더 저기다 얹어 놓을 거예요. 저는 이제 이 단을 쌓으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지금 이곳 작업하는 곳에 후속 작업이 크레인이 들어와야 되지, 되거든요. 크레인도 들어와야 되고 또 지붕 판넬이 와야 되기 때문에 공간이 좁아질 수가 있어요. 그럼 크레인이 설 자리를 확보해 줘야 되기 때문에 판넬을 최대한 차곡차곡 쌓아 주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판넬을 이 단으로 쌓으려고 저는 이제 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작업하시는 분들이 이 단으로 올려놓으면은 지게차 작업, 아니, 지게차가 아니라 판넬 작업하기 힘드니까 바닥에다가 놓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렇게 해서 이 단을 쌓으려고 했어요. 이 단 쌓으면은 깔끔하지 않습니까? 작업하기가 안 좋다고. 뭐 사람마다 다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원하는 대로 해드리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이 단을 쌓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판넬을 빼서 왼쪽으로 옮겨 놓을 거예요. 이거 뭐 장소가 넓기 때문에 이곳은 이 단을 안 쌓아도 충분한 공간이죠. 지금 화물차 뒤쪽으로도 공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요 다음에 차가 한 대 더 오더라도 작업하는데 어렵지 않을 겁니다. 충분한 공간이죠. 자, 이제 이곳에 하차를 합니다. 지금 저 앞에 쪽 도로는 출퇴근 시간에는 차량의 왕래가 굉장히 많은 곳이죠. 자, 이제 아까 설명해드리다 말은 중심점 잡는 방법. 저 화물차에 보면은 적재함 가운데에 바가 하나 서 있는데 그것이 중심점으로 생각해 갖고 파악을 하면 돼요. 이럴 경우 이제 왼쪽으로 조금 옮겨가면은 중심이 딱 맞게 돼 있죠. 화물차랑 비교했을 때 요 지금 보시는 가운데 있는 밴딩 쳐진 저 끈 있는 부분이 중심입니다. 화물차를 기준으로 잡으셔도 돼요. 저 밴딩이 없을 때는 천천히 서두르지 마세요. 이제 요거 끝나면은 저는 다른 현장으로 갈 거기 때문에 서두르지 마세요. 아무리 급한 현장이 있다고 하더라도 시작한 거는 안전하게 잘 마무리를 해야 되겠죠. 오늘은 오랜만에 상부캠, roof cam 영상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제 작업은 끝마치고 이제 곧 다른 현장으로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차는 약 삼십 분 후에 도착하게 되면은 제가 다른 사무실 지게차를 이곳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른 현장에 예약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이곳에서 그 차를 기다릴 수가 없어요. 물론 다른 곳에 예약이 안 돼 있다면은 이곳에서 기다렸다가 한 시간 뭐 더 받으면 되니까요. 움직일 필요가 없는데 다음 현장이 있기 때문에 부지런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거기가 끝나고 이곳에 화물차가 오면은 제가 작업이 끝나고 와도 되는데 아마도 겹칠 것 같아요. 물론 생각한 대로 겹쳤습니다. 자, 이거 왼쪽에 지하차도 요거 구조물 공사할 때 제가 저거 다 하차했었죠? 바로 그곳입니다. 능곡이라는 곳 굉장히 많이 변했죠? 이곳은 이제 아스팔트 자체가 온통 뻘겋습니다. 그만큼 이곳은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도로와 마찬가지인 곳이거든요. 천천히 다녀야 되는 그러한 곳입니다. 저 웬만해서 이쪽으로 잘 안 오고 이쪽으로 작업 왔을 때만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모두 모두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드림지게차였습니다.